대형급 킹새먼이 강으로 돌아오는 시기. 최적의 포인트는 어디일까?
40 to 50 pounds. So if you want to catch a king, those are your best shots. I know that they're pulling limits out of the Kasilof, and my buddies are catching fish almost daily in the Kenai.
며칠 전에 4, 50파운드짜리를 잡는 걸 제한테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걸 보면서 와, 그 낚시인의 그 본능이라고 그럴까요? 속에서 막 끓어오르는 그런 본능.
현지인에게 들은 대로 킹새먼을 찾아 곧바로 케나이강으로 달려온 꾼. 약 132km 길이의 케나이강은 알래스카에서도 연어가 가장 잘 낚이는 포인트로 유명합니다. 봄에도 수시로 출몰, spring salmon이라고도 불린다고 하죠. 이곳 어딘가에 일찌감치 강에 도착한 녀석들이 있을 거란 확신을 가지고 포인트 탐색을 이어갑니다.
아, 짜증 진짜 난다. 따따따. 분명히 킹새먼이 올라오면 거기는 딱 기다리고 있을 딱 곳인데. 와, 계속 던지는데도 반응이 없네.
alaska 연어는 유콘강 등지에서 태어나 북태평양을 회유한 후 다시 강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자연재해로 인해 도중에 되돌아오지 못하는 경우도 많죠.
We oftentimes have huge rain events and floods, and it blows out all of the salmon eggs in there. So you lose a lot of salmon to attrition through that flooding and everything.
또한 지구 온난화 탓인지 개체수도 급격히 줄고 연어의 생애 주기에도 변화가 오고 있는 상황. 최적의 낚시 시즌을 맞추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출조길에 오른 꾼. 목적지는 alaska 연어 낚시의 성지로 꼽히는 러시안 강입니다. 대망의 연어 낚시가 시작되는 시즌 첫날. 꾼은 킹새먼의 얼굴을 볼 수 있을까?
지금 이게 포인트가 우리가 있는 포인트가 지금 우리 서가 있는 데가 여기죠.
예, 여기입니다. 예, 여기입니다. 예, 거기입니다. 예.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오늘 그렇게 길게는 못 갈 것 같은데, 예, 요 밑쪽으로.
예. 예, 이쪽으로, 이렇게. 예, 아까, 예. 이 거리도 사실 지도상으로 이렇지만 상당히 긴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예, 부지런히 한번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시즌 오픈은 오픈인갑다. 정말 많다.
해마다 시즌 첫날 벌어지는 진풍경.
원래 러시안강은 낚시 포인트에 대한 접근성이 좋은 데다 시즌이 시작될 때 연어 활성도가 좋아서 현지인은 물론 전 세계 낚시인들이 찾아오는 낚시 명소입니다. 하지만 많은 red salmon 사이에서 king salmon도 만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저도 지금 single hook을 지금 달아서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진짜 힘듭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요것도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처음 하기다 보니까 미끌림도 심하고, 예, 그래서 방법을 지금 내 나름대로 지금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시작부터 뜻대로 되지 않는 연어 낚시.
오.
그런데 연어 활성도는 good. 여기저기서 손맛보기 바쁩니다.
야, 옆에서는 막 걸어 올리는데, 어? 옆에서 막 걸어 올리는데, 야, 이거 미치겠네. 아니, 물을 뭐고.
원래 연어는 강한 육식성 어종. 바다에서 성장할 때는 먹잇감을 사납게 잡아채죠. 하지만 민물로 올라오면 담수에 적응하느라 먹이를 잘 먹지 않습니다. 결국 먹이가 아닌 바늘을 이용해서 입질을 유도해야 하기 때문에 까다로운 낚시, 상당한 기술이 필요하죠.
근데 아직 한 마리, 이렇다 할 조가 한 마리도 없어요. <laughs> 아니, 이상해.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 알 수가 없으니 답을 찾기도 어렵네요.
아우, 짜증나.
짧은 시간 안에 할당된 마리수를 채우고 돌아가는 사람들. 이렇게 낚은 연어는 즉석에서 손질해 집에 가져갈 수 있는데 남은 찌꺼기는 갈매기 차지입니다. 추의 무게를 조절해가며 낚시를 이어가는데 바로 그때입니다. 확실히 걸려든 녀석. 상상했던 것 그 이상의 힘이 느껴집니다.
거기 내려가요, 내려가, 거기 내려가요. 거기 내려가요, 내려가, 내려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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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너 거기 내려가면 안 돼. 어이, 큰일 났다. 어우, 큰일 났네, 이거 저. 낚시한 걸리겠는데, 저거. 어우, 큰일 났네. 아, 씨. 저 낚시하는 사람들한테 걸리겠는데 큰일 났네. 야! Sorry. Sorry, sorry. Sorry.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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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Sorry. Sorry, sorry. Sorry.
처음 낚는 어종이다 보니 챔질부터 제압까지 실수 연발.
아, 야, 야, 야.
고기 힘은 세고 물살까지 거칠어 낚싯대를 컨트롤하기가 힘에 겹습니다.
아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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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떻게든 바늘을 뱉어내려고 몸부림치는 연어. 어디서 이런 괴력이 나오는지 놀랍습니다.
우와, 우와. 오씨.
온몸으로 레슬링을 하듯 품에 안은 녀석. 꾼이 고대하던 킹새먼은 아니지만 흡족합니다.
아직까지, 아, 빨간색이 변하기 전이니까 이럴 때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아, 은빛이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이게 alaska의 red salmon입니다.
러시안강에서 가장 많이 낚이는 어종인 red salmon.